한화 이글스가 청백전을 통해 신축구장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의 첫 비공식 경기를 갖는다. 김경문 감독이 지휘하는 한화는 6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청백전을 진행한다. 한화 선수단은 호주 멜버른에서 1차 스프링캠프, 일본 오키나와에서 2차 캠프를 마친 후 지난 4일 귀국했다. 5일엔 대전시 주최로 신구장 개장식이 열렸고 선수들은 이날 시범 경기 전 마지막 실전 경기를 소화한다. 라인업은 주전급 선수들로 구성됐다. 이진영, 좌익수, 김태연, 지명타자, 플로리얼, 중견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황영묵, 이루수, 임종찬, 우익수, 최재훈, 포수, 심우준, 유격수, 이 선발로 나선다. 선발 투수는 라이언 와이스며 대기 투수로 배동현, 김도빈, 성지훈, 조동욱, 그리고 신인 정우주, 권민규, 박부성이 대기한다. 퓨처스팀은 유로결, 좌익수, 이민재, 우익수, 하주석, 유격수, 신우재, 일루수, 장규현, 포수, 정민규, 삼루수, 한지윤, 지명타자, 한경빈, 이루수, 최준서, 중견수, 가 선발 출전한다. 선발 투수는 황준서이며 퓨처스팀은 고치에서의 캠프를 마친 후 귀국한 상태다. 퓨처스팀에서는 장시환, 장민재, 김종수, 이민우, 원종혁, 이기창이 대기 명단에 포함됐다. 새로운 구장에 가장 먼저 적응할 기회다. 비대칭 오각형 구조인 대전 신구장은 펜스, 미디어월, 복층 불펜 등 적응이 필요한 부분들이 많다. 공사가 아직 진행 중인 관계로 7에서 8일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는 청주구장에서 열린다. 이후 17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시범 경기로 팬들을 맞이하고 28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 개막전에서 역사적인 공식 첫 경기를 치른다. 앞서 한화는 호주, 일본에서 좋은 날씨와 시설 덕분에 계획했던 훈련 대부분을 소화하며 경기 취소 없이 일정을 마쳤다. 시범 경기를 앞둔 시점, 크고 작은 부상이 속출하는 상황에서도 큰 부상 없이 캠프를 마친 점도 성과로 꼽힌다. 한화는 이번 캠프 기간 9차례 연습 경기를 치러 4승 1무 4패 성적을 기록했다. 멜버른에서 호주 대표팀과 3연전을 가졌으며 첫 경기는 비로 노게임 처리됐지만 2차전은 신인 권민규의 2 3분의 2이닝 퍼펙트 피칭과 한지훈의 결승타로 6-5 역전승을 거뒀다.
3차전은 2-2 무승부로 끝났다. 오키나와에서는 삼성과의 첫 경기가 비로 취소된 후 NPB 한신 타이거스 2군과 경기에서 8-4 승리했다. 이어 지바 롯데전에선 2-4로 패했지만 기아전 4-1 승리, KT전 7-6 역전승으로 2연승을 달렸다. 하지만 이후 3경기에서 부진했다. 27일 SSG전에서 0-7 완패를 당한 한화는 1일 일본 사회인팀 오키나와 전력과 경기에서도 3-9로 졌다. 사회인팀이라 해도 한국 야구와 비교해 결코 약팀이 아니지만 찬스마다 놓치고 수비 실책까지 이어지며 공수 모두 무너진 모습이 문제였다. 김경문 감독은 오키나와 전력전 이후 선수단 미팅을 직접 주관하며 독려 메시지를 전달했지만 마지막 연습 경기였던 ESSG전에서도 0-10 완패를 당했다. 엄상백과 류현진이 등판했으나 각각 2 3분의 2이닝 2실점, 2 3분의 1이닝 7실점, 4자책으로 부진했고 SSG 타선은 20안타를 몰아쳤지만 한화 타선은 단 3안타에 그쳤다. 캠프 종료 후 김경문 감독은 선수단 모두 큰 부상 없이 캠프를 마쳐 고생 많았다. 캠프 마지막 두 경기에서 팬들께 실망스런 모습을 보였지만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이 더 단단히 준비하는 계기로 삼겠다고 전했다. 이어 한국에 돌아가 추가 훈련과 시범 경기로 개막 준비를 철저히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화 이글스 라이언 와이스가 SSG 랜더스와 연습 경기에 등판해 3실점을 남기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한화는 27일 일본 오키나와 고친다 구장에서 열린 2025 스프링캠프 SSG 랜더스와 연습 경기에서 0-7로 완패했다. 이날 한화는 선발 투수로 와이스를 내세웠다. 와이스는 3 3분의 2이닝 4피안타 2볼넷 3탈3진 3실점 1자책을 기록했고 뒤이어 이상규 1 3분의 1이닝 3실점, 권민규 1이닝 무실점, 박부성 2이닝 무실점, 조동우 1이닝 무실점 2 이어 던졌다. 지난해 단기 대체 선수로 합류한 와이스는 기대 이상의 호투를 선보였다. 16경기에서 5승 5패 평균 자책점 3.73을 거두며 규정 이닝을 채운 선발이 류현진뿐이었던 한화에서 사실상 2선발 역할을 수행했다. 성적만큼 대우도 달라졌다. 와이스는 원래 리카르도 산체스 공백을 메우기 위해 6주 10만 달러 조건으로 계약했다.
이후 산체스와 결별한 한화는 와이스와 정식 외국인 계약을 맺어 총액 26만 달러의 시즌을 마쳤고 올해도 총액 95만 달러로 재계약했다. 한화는 와이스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심우준, 유격수, 최인호, 좌익수, 안치홍, 이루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김태연, 지명타자, 임종찬, 우익수, 이재원, 포수, 이원석, 중견수를 배치했다. 와이스와 맞선 SSG는 최지훈, 중견수, 정준재, 이루수, 기예르모 에레디아, 좌익수, 한유섬, 지명타자, 고명준, 일루수, 박성한, 유격수, 하재훈, 우익수, 박지환, 삼루수, 조영우, 포수를 선발로 내세웠고 SSG 선발은 언더스로 박종훈이었다. 와이스는 1회 첫 타자 최지훈에게 150km의 초구를 던지며 출발했다. 몸쪽으로 떨어지는 너클 커브로 첫 아웃을 잡았지만 정준재에게 중전 안타를 허용했다. 그러나 2루 도루를 시도한 정준재를 이재원이 저격하며 위기를 넘겼다. 이어 에레디아의 중전 안타에도 한유섬을 유격수 땅볼로 맞고 이닝을 마쳤다. 2회는 깔끔했다. 고명준을 볼넷으로 내보냈으나 박성한의 2루수 앞병살타, 하재훈의 루킹 삼진으로 이닝을 정리했다. 그러나 3회 선두 박지환에게 볼넷, 조영우에게 우중간 안타를 맞고 흔들렸다. 최지훈의 강한 타구는 안치홍이 다이빙 캐치했지만 3루 주자 득점은 막지 못했다. 원래 3이닝만 던질 예정이었으나 투구수가 적어 4회에도 올라왔다. 무사 1루에서 한유섬에게 유격수 앞병살성 타구를 유도했지만 심우준의 포구가 살짝 어긋난 데다 2루 송구까지 빗나가며 아웃카운트를 늘리지 못했다. 결국 1사 후 희생플라이로 추가 실점하고 마운드를 넘겼다. 한화는 와이스 강판 후 추가 점수를 내주며 흐름을 넘겨줬다. 와이스의 주자를 승계한 이상규는 4회 남은 책임을 안고 등판했으나 5회 안타와 1루 송구 실책, 2연속 적시타로 3점을 더 내줬다. 0-6으로 끌려간 가운데 이상규는 무사만루 위기에서 2루수 직선타와 병살타로 더 이상의 실점은 막았다. 6점 리드를 잡은 SSG는 끝내 한화 타선을 꽁꽁 묶으며 영봉승을 챙겼다. 9회에는 오태곤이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리며 7-0 승리를 자축했다. 황준서는 왜 1군 캠프에 합류하지 못했을까? 눈밖에 난 게 아니다. 김경문은 더 긴 안목을 갖고 있다. 호주 멜버른에서 1차 캠프를 소화하던 김경문 한화 감독은 14일부터 16일까지 이어진 호주 대표팀과의 3연전이 끝난 뒤 한화의 결정을 예고했다. 오키나와에서 실전 위주로 진행되는 2차 캠프에 예정보다 3명가량 더 데려가기로 한 것이다. 오키나와 캠프는 실전이 주를 이루며 호주에서 몸 상태를 끌어올린 주력 선수들도 대거 출전이 예정돼 있다. 많은 선수를 데려가도 정작 경기 수가 한정적이라 출전 기회 보장이 어렵다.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구단들은 2차 캠프 전 인원을 조정한다. 한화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김 감독 눈에는 훈련 성과가 좋고 실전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준 몇몇 젊은 투수들이 들어왔다. 이에 구단과 협의해 3명을 추가로 데려가기로 결정했다. 한화는 1차 캠프 참가자 중 김기중, 한지윤, 김건, 최준서, 이민재 5명은 고치 캠프로 보내 훈련을 이어가게 했고 이승현과 문승진은 서산 2군 시설로 보냈다. 이 과정에서 2군 캠프에 참가 중이던 고치 캠프 선수들이 피해를 봤다. 성과와 컨디션이 좋았던 한두 명은 1군 오키나와 캠프 합류 가능성이 있었으나 1군 캠프 잔류 인원이 늘며 무산됐다. 실제 고치에서 즉시 오키나와로 합류하는 선수는 없었다. 향후 기회는 열려있지만 승격 후보였던 황준서 고치에 남았다. 황준서는 2024년 팀 1라운드이자 리그 전체 1순위로 지명된 좌완 투수로 미래 마운드를 이끌 기대주다. 지난해 데뷔 시즌엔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36경기 72이닝을 던졌다. 2승 8패 1홀드 평균 자책점 5.38로 기대엔 못 미쳤지만 신인으로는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다. 김경문 감독도 황준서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